이분은 시간에 충실했고 삶에 충실했고 가족에 충실했고 동료들에 충실했기 때문에 오히려 동료들과의 사랑, 가족들과의 사랑으로 수많은 아름다운 문들이 열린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역시나 케니 로긴스도 혼자 성공한 게 아닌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혼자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분도.
<laughs> 그래요?
마이클 잭슨이랑 비슷해요.
케니 로긴스의 생애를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음. 열심히 살다 보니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해서 매순간 매순간 집중하고 그 순간순간을 사랑하다 보니 수많은 문이 열린 인생이다. 우리는 지금 뭐 수많은 자기계발서 이런 것들을 읽고 속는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기는 좀 미안하긴 한데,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잖아요.
음, 맞습니다.
시간, 사랑, 젊음 이런 것들을 희생을 하는데, 이분은 시간에 충실했고 삶에 충실했고 가족에 충실했고 동료들에 충실했기 때문에 오히려 동료들과의 사랑, 가족들과의 사랑으로 수많은 아름다운 문들이 열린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역시나 케니 로긴스도 혼자 성공한 게 아닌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혼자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분도.
<laughs> 그래요?
마이클 잭슨이랑 비슷해요. 보통 한 가수가 십 년을 가기가 어려운데 삼십 년을 전성기로 보내신 분인데 십 주기마다 만난 사람들, 장르들이 다릅니다.
아우.
아, 그래서 그 장르 만난 사람들과 충실한 활동을 함으로써 어, 지금의 케니 로긴스가, 지금의 팝 음악이 태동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정리를 내립니다.
음, 음, 음.
처음부터 들어가 보자면 케니 로긴스는 원래 songwriter로 출발을 했다.
네. 송라이터로 출발했다.
그러면 어떤 songwriter로 출발을 했느냐? 육십 년대 유행했던 음악은 포크입니다.
Puff the magic dragon lived by the sea. All the leaves are brown. Leaves are brown. And the sky is gray.
그 포크 시절에 데뷔를 하신 분이에요. 데뷔를 해서 songwriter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에 버팔로 스프링필드 포코에서 활동을 했던 짐 메시나라는 분인데 케니 로긴스에게 러브콜을 보내죠.
네.
아, 네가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네 앨범을 좀 프로듀서를 하면 어떻겠니?
음.
케니 로긴스가 싫다고 합니다.
거절을 하는군요.
네, 거절을 하죠. 내가 그 정도까지 재능이 있나?
음.
라고 생각을 해서 거절을 하는데 끝까지 아, 같이 해보자. 길거리 뮤지션, 그 street musician이 아닌 스튜디오 뮤지션을 해보고 싶은데 너를 데리고 꼭 하고 싶어.
음.
설득을 해서 또 한 분을 만나죠. 클라이브 데이비스라는 존 레전드나
'Cause all of me from, from, hey.
엘리시아 키스를 픽업, 휘트니 휴스턴까지.
And I
거장이 계신 레코드사에 가서 짐 메시나가 내가 이런 앨범을 만들겠다 어, 라고 했는데 클라이브 데이비스가 <laughs> 반대를 합니다.
아하.
야, 그게 되겠니?
아, 그래요?
쟤는 그냥 songwriter인데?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반대를 하죠. 근데 또 설득을 하죠.
음.
짐 메시나가. 난 할 거다.
어.
그러면 이제 네가 같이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음악하는 친구가 그렇게 고집을 부리니까 클라이브 데이비스도 어쩔 수 없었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앨범을 만들자라고 해서 이제 앨범 제목이 되게 재밌긴 한데 케니 로긴스와 옆에 앉아있는 짐 메시나, 앨범 제목이 그거예요.
음. 아, 진짜 앨범명이, 어, 음.
<laughs> 그래서 그 앨범을 내는데 클라이브 데이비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어마어마하게 대성공을 해요.
아.
Danny Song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 노래는 뭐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해버리는 거죠.
음.
And even though we ain't got money, I'm so in love with you, honey.
그러니까 원래 포크에서 왔는데 이제 짐 메시나가 이 앨범을 프로듀서를 하면서 컨츄리 음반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컨츄리계에서 우리 케니 로긴스는 또 신성이 됩니다.
음. 아, 컨트리가 진짜 그 시장이 넓다고 들었어요.
컨츄리 시장은 윗벨트, 아래벨트 이렇게 나누거든요. 아래벨트가 땅도 풍부하고 뭐 목화도 풍부하고 뭐 밀도 풍부하고 여기가 주로 이제 노동자 계층이나 서민 계층이 자리를 잡았는데 이 계층들이 노동요로 듣는 음악이 컨츄리 음악이거든요.
네. 음.
마치 우리나라 이제 민요처럼 이 사람들은 그냥 하루 종일 음악을 틀어놓기 때문에 <laughs> 뭐, 뭐, 뭐 저작권이 어마어마하죠.
음. 아, 아, 딱 지금은 테일러 스위프트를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그 컨츄리계를 대변하는 게 테일러 스위프트의 economics가 생길 정도라고 하면 그 시절은 더 어마어마했겠죠.
음. 어마어마했겠죠.
예, 그래서 어, 너무 큰 성공을 거둬버려서 케니 로긴스랑 후반부에는 십 년 동안은 투어만, 투어만 또 <laughs>
네. 음. 투어만, 어.
Pass it to the biggest show in town. So honey, don't you make me be late.
포크로 시작했지만 컨츄리로 대성했다.
음. 음.
요게 일기, 일기입니다.
일기.
그러고 나서 이제 메시나도 이제 아, 그만 놓아줄 때가 됐다.
아.
아, 나도 좀 쉬어야 되겠다.
아, 너무 피곤하다. 십오 년은.
아, 쉬어, 쉬어야 되겠다.
네.
이러고 있고, 케니 로긴스는 어, 뜻하지 않은 이 길이 재밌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그럼 나는, 아, 내가, 그쵸.
가수의 눈을 떴구나.
나는 운이 좋긴 하지만 그러면 나도 프로듀서가 또 되어볼까.
음.
이런 마음을 먹은 거죠. 메시나 형한테 영향받은 게 있기 때문에 저 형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좋은 선물을 주었으면 나도 내게 그런 좋은 선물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음.
라고 생각해서 일집을 제작합니다.
Celebrate me home.
근데 여기서 또 다른 문이 열리게 됩니다.
아, 본인이 원했던 문이 열리는 게 아니라 다른 문이 열렸다고요?
그게 전혀 또 다른 이분이 이제 어떤 곡을 썼는데 그 곡이 A Star is Born. 얼마 전에 이제 리바이벌이 됐죠.
아, 그 레이디 가가가 나왔던.
레이디 가가가 나왔던 그 영화가 원래 오리지널이 있어요.
I'm off the deep end, watch as I dive in.
칠십 년대 영화인데 비슷한 줄거리예요. 남자 유명한 컨트리 가수가 여자 한 명을 스타로 만들어준다. 약간 신데렐라, 예, 예, 신데렐라의 컨트리 버전.
음, 본인은 은퇴를 하면서. 음. 아, 그러면 솔로가 터진 게 아니라 영화 오에스티가 터졌네요.
영화 오에스티가 터진 거죠.
아, 아, 정말 <laughs> 내 문은 안 열리고 옆에 문이 열렸네요.
예, 그쵸. 그러니까 자기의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 하다 보니까 그 문이 열려버리게 된 거죠.
어. 어, 그럼 본인의 문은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나요?
포크 컨트리까지는 섭렵을 했으니까 음악적으로 이분이 확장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디스코라든지 그 곡이 디스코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재즈라든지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long ago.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her long ago.
뭐 이런 것들을 섭렵을 하려고 하셨는데, 아, 그 와중에 쓴 곡이 영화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영화에서 또 이게 터져버려서 일약 이분은 또 영화계에서 탐내는 사운드 트랙 가이가 돼버립니다.
음, 음. 야, 그것도 쉽지 않은데, 사실.
쉽지 않죠.
예.
그 와중에 또 오에스티의 그 손길이 들어옵니다. 이분이 이제 오에스티의 마이다스가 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얘기하려고 하는 메인곡이 터지죠.
어, 플러스.
FootLoose가.
아,
Tonight I gotta cut loose, foot loose.
또 러브콜이 들어옵니다. 누가 러브콜을 보냈느냐? 탑건 두 곡이나 탐 크루즈하고 그 주인공 매브릭하고 구스가 그 배구할 때 하는 노래 있죠.
네. 이야.
근데 아까 희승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목소리가 너무 밋밋해서 <laughs> 탐 크루즈의 얼굴이 빛난, 어, 탐 크루즈의 얼굴과 그 배구하는 아름다운 그 뮤즈들의 모습이 빛난 영화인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영상에 들어가는 거는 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상에 들어가면은 영상을 또 먹을 수가 있으니까, 예, 잡아먹으면 안 되니까.
그 영상을 잡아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그 성공에 이어서 또 러브콜이 막바지 들어옵니다.
정말
탑건이 끝나자마자 오버 더 탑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또 실베스타 스탤론의 팔씨름 영화가 있습니다.
오버 더 탑.
얼마 전에 휴잭맨이 그 로보트 영화,
음. 본인이 이렇게 하면은 로봇도 이렇게 움직이고 막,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그 영화의 이제 시나리오가 이 오버 더 탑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 영화가 모티브가 됐던, 아.
예, 예, 그 트럭 기사고 뭐, 어, 돈이 없어서 헤어질 뻔 했는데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그 시리즈에 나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둘이 행복하게 살았다.
음. 야, 참 팔씨름, 참 팔, 소재 자체가 참 순수하네요.
예, 순수하게 팔십 년 순수, 팔씨름 영화.
<laughs> 팔씨름이라니.
그 오버 더 탑의 주제가도
<laughs> 아.
우리 이 반쯤에서 만나자. 이 노래도 또 이제 엄청난 대중적인 성공을 이루죠.
그냥 이 정도면은 영화 음악만 쫙 해도 본인의 예.
그래서 이제 이 Footloose가 본인의 가장 큰 대표작이 돼버린 거죠.
아.
이 Footloose는 이 케니 로긴스가 지금 있게 만든 가장 출세작이기도 하고 자기의 성공을 가장 가려버린, 미국 내에서는 다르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사실 케니 로긴스는 Footloose의 가수로 알려져 있죠.
그렇죠. 마치 랜디 뉴먼처럼
랜디 뉴먼처럼.
You got a friend in me.
You've Got a Friend in Me 그거밖에 없는 것처럼
예, 예, 예. American nostalgia song이 돼버리죠.
오죽 노스텔지아 하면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크리스 프랫이 Footloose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Foot dance off.
It's not a, it's not a, it's not exactly like Footloose.
Like in Footloose, the movie?
Is it still the greatest movie in history?
It never was.
Don't encourage.
근데 그것은 사실 역설이고요. 어, 팔십 년대 Footloose는 팔십 년대 미국을 좌지우지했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원래 Footloose라는 곡의 탄생은 작사가로부터 출발합니다. 어느 한 타운이 되게 보수적인 타운이었나 봐요. 춤추면 감옥에 보내고.
아, 뭐 얘기 미리 해주셔서 알고는 있었지만 와, 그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
어, 저는 상상이 가요.
어떻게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 저 교회에서 드럼 치면은 목사님이 와서 안수기도 했어요. 마귀야 물러가라고.
진짜로 교회에서
<laughs> 막, 막 저기 권사님들 우시고.
드럼을 치면요?
예, 저기, 저기 마귀들 올라왔다고 막 기타 치고 그러면은.
아니, 오, 주, 야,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걸 못 하겠다고요?
예, 처음에는 그런 거 하면 막, 예, 그, 그랬죠.
와, 그렇, 그랬구나.
그러니까 그, 그런 보수적인 시절에 그렇게 지금은 이렇게 자유로워 보이는 미국이 그랬던 시절이 있겠나라고 생각해 보면 어불성설일 수도 있겠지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남부 미국 사회는 되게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그 한 타운에 있는 학생들이 왜 우리는 마지막 그 졸업 파티 때 춤을 추면서 행복하게 보내지 못하느냐라고 해서 이제 시에 공청회도 하고 법원에 소송도 해서 끝낸 이기죠.
어. 음. 음. 네.
어, 그거를 이제 영화로 만든 게 Footloose예요.
음. 네. 아, 진짜 춤을 못 추게 했다라는 거 자체가 와, 상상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상한 게 그 탑건도 그렇고 약자가 강자를 절대 다수가 뚫고 올라가는, 예, Over the Top, 탑건, Footloose 이런 약간 그 예수님 같은 희생을 하는 그런 줄거리의 노래들만 하신 부분이 아닌가.
음. 예수님, 예수님. 예. 아, 진짜 그러네. 어, 그런 영화에 어, 팔씨름으로 예, 아들까지 구하고 어.
예, 아들을 구하고 비행기로 세계를 구하고 춤으로 마을을 구하고.
<laughs> 네. 마을을 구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붙인 이분의 별명이 Spiritual Man, 영적인 사람이다.
영적인. 음.
근데 여기서 끝나느냐?
네.
끝나지 않습니다.
어.
이런 영화적인 성공을 하고 상업적으로 성공을 했는데 여기에서 모은 자기의 능력과 재력을 그냥 낭비하지 않아요.
단 한순간도 마약을 한다거나 뭐 어디 가서 술 먹고 결혼을 스무 번씩 한다거나 이러진 않아요.
아니, 어디 눈빛에 그런 게 있습니까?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음악만.
예.
상업적인 성공을 이뤘으면 음악적인 성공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뮤지션들과 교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음.
일반적으로는 흔히 들어볼 수 없는데 로벤 포드라든지 밥 제임스라든지 토토라든지 뮤지션들의 뮤지션 이런 분들과 이제 같이 연주를 하고 이런 분들과 앨범을 만드는데 이분이 또 한 분 만난 분이 있죠. 마이클 맥도날드라는 뮤지션을 만나고 마이클 맥도날드랑 둘이 What a Fool Believes라는 곡을 쓰는데
음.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long ago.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her long ago.
일단 리프가 좋더라고요.
그쵸.
예.
이 곡이 그래미를 탑니다. 공동 작곡으로.
네, 아, 그 장면 봤습니다.
네, 예, 예.
예.
What a fool believes. Completely didn't expect this. I expected to be shaking Bill Champlin's hand after this.
근데 이 곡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뭐 Footloose나 아니면 뭐 뭐 그렇게 상업적인 곡이 아니고 조도 엄청 많이 바뀌고요.
탑건 주제가나. 아, 일단 조가 바뀌면은 딴 곡처럼 들리기 때문에.
예, 그리고 한 버전은 케니 로긴스 음반에 설리고 한 버전은 마이클 맥도날드를 도와준 두비 브라더스와 함께한 버전이 있어요. 결국 상은 두비 브라더스와 함께한 마이클 맥도날드의 음반이 알려져서 상을 타긴 하는데 두비 브라더스의 버전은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long ago. She came from somewhere back in her long ago.
그걸 우리 케니 로긴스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마이클 맥도날드가 그 두비 브라더스와 함께 그 음악을 만들어냈는데 그게 세기의 걸작이 되죠.
음. 야.
아직도 우리 실용음악과에서는 그 곡을 완벽하게 연주하는 것을 아주 큰 재미와 영광으로 여기고 있죠.
아, 재미와 영광까지 챙길 정도로.
예, 재미와 영광으로. 왜냐하면 그 곡을 복원해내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laughs> 어. 그 연기로 치면은 그 다크나이트의 조커를 연기한 히스레저 정도로.
아, 그건 쉽죠.
아, 오히려 그건 쉬운 거예요?
왜냐하면 티가 나니까. 이게 티가 안 나요.
아, 아, 잘해도 티가 안 나는구나.
아무리 잘해야 오펜하이머입니다. 오펜하이머.
아, 아이고야.
아무리 잘해야 오펜하이머인데 오펜하이머 같이 연기를 안 하면 영화가 빛이 나지 않는. 들을 땐 아, 되게 이게 칵테일 마실 때 듣기 좋은 음악이구나.
진짜 어려운 거구나.
온갖 기교와 온갖 발성과 온갖 모든 것은 다 들어가는데 별로 티가 안 나는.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두 분이 Heart to Heart, Minute by Minute 뭐 이런 시리즈를 만들어내면서 blue-eyed soul이라는 장르의 대명사들이 되는 거죠.
그 뭔 아이드 소울, 아이드 소울 하는 게 여기서부터 출발했군요.
네, 예. 그렇죠.
아, 음.
눈빛이 파란, 파란 눈을 가진 백인들이 하는 소울. 흑인들의 소울은 뭔가 화성적으로는 되게 탄탄하지 않죠.
I deserve to be with somebody as fly.
근데 백인들은 역시 이제 클래식 기반이기 때문에
그렇죠.
All I wanna do in the middle of the evening is hold you tight. I'm a sucker for all the subliminal things no one knows about.
그 음악적인 외연 확장을 위해서 아마 지금까지도 열심히 음악을 하고 그 홀 앤 오츠의 홀 이분이 이란 분이 그 통나무 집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옛날에 같이 음악하던 친구들을 불러다가 공연을 같이 하거든요.
야.
케니 로긴스 편이 있습니다. 나이 먹고 멋진 배우들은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근데 나이 먹고 멋진 뮤지션들은 많이 못 보거든요.
잘 없습니다.
잘 없는데 이 데릴 홀과 그 친구들 그리고 케니 로긴스가 오랜만에 재회해서 Footloose를 다시 부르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모습을 보고 저는 또 펑펑 울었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아, 저 형님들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목에 핏대가 서도록 아까 얘기한 막, 막 뭐 이렇게 하시면서 그 Footloose를 부르는데 아, 저게 정말 멋진 모습이 아닌가.
아, 인생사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열심히 사신 분이네요.
생애를 이렇게 보면 이분이 단 한 달 뭐 보름도 안 쉬었을 것 같은데, 예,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어, 뭐 공부면 공부, 업적이면 업적, 뭐 성공이면 성공, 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예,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야기했던 곡들, 이야기했던 공연들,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에 있거든요. 레드우드 콘서트가 있는데 밤에 한 콘서트예요, 콘서트는.
음.
근데 레드우드라는 숲에서 어, 자기 히트곡을 그 친구들과 함께, 어, 제가 알기로는 아마 마이클 맥도날드도 나올 건데 어, 유튜브에 찾아보면 그 노래가 있어요.
음. 음. 아.
이분의 노래는 앨범도 좋은데 라이브로 들어보시면 훨씬 더, 예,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아, 노래 너무 잘하세요. 예.
희승 씨가 그 밋밋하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조금은 좀 나아요.
<laughs> 좀 낫습니까?
예, 좀 훨씬 나아요. 예.
아.
그리고 또 이제 이분의 영적인 면을 보고 싶으시면 그랜드 캐년 콘서트가 있습니다.
아, 그 영상은 정말, 예,
예, 이 영상은 그 케니 로긴스 본인의 유튜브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곡을 들어보시면 예, 정말 그것도 어, 좋은 어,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은 케니 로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앞에 말씀드린 그런 재밌는 사연들과 가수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